예, 선지서로 왔습니다. 이게 이제 시간 순서로 보면 그 지난주까지 한 에스라, 느헤미야, 그게 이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가 가장 구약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다음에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고 이제 학개, 스가랴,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했고요. 이제 미가서는 그보다 앞에 있잖아요. 그죠? 오바다, 요나, 미가 그렇게 하니까 미가서는 아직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입니다. 성경의 뒤에 있는 거는 성경을 연대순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이제 주제별로 나누어 놨기 때문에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세오경, 여호수아서부터 시작해서 에스더까지 12권은 역사대로 역사서. 창세기부터 사실은 에스더까지는 그 역사죠. 창세기도 율법이긴 하지만 천지창조부터 시작되니까 시간 순서로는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가서라 그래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이것은 우리말에는 그냥 산문이지만 히브리어로 보면 이제 시편, 시로 돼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 시로 돼 있는 것은 그 역사 순서로 보면은 다윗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연결되고, 군데군데 모세의 시라든지 뭐 그런 것도 좀 있고 한 그런 겁니다. 시는 그렇고, 선지서는 이제 다시 또 이사야, 예레미야 해서 쭉 나가잖아요, 그죠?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에스겔, 다니엘까지 5권은 분량이 아주 많은 대선지서. 예레미야는 짧지만 예레미야 부록으로 돼 있어서 그래서 예레미야와 예레미야가 대선지서라. 그래서 선지서 분량이 큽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읽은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쭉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이제 분량이 좀 작은, 한 10장 안 되고 뭐 한 장짜리도 몇 개 있고 두세 장도 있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라고 되어 있어서 이 선지자가 유다 출신 선지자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뒤에 보면은 모레셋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모레셋은 예루살렘 남서쪽 또 그 라기스 북동쪽 해서 예루살렘 좀 밑에 있는 해변에 있는 가드라고 하는 블레셋 사람의 땅과 가까운 모레셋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은 모레셋 가드 같은 곳이랍니다. 그렇게 있는 지역 유다의 선지자인데, 왕의 이름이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세 명의 왕이 바뀌는 동안에 예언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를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는 네 명의 왕이 바뀔 동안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이사야 선지자가 약간 먼저 예언을 시작했지만 겹치죠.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좀 길게 이스라엘의 심판과 죄악에 대해서도 예언했지만 그 심판과 죄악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시고 구원하실 것을 그렇게 66장에 걸쳐서 그렇게 길게 예언했고, 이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와 거의 같은 시대에 예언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주로 예언했습니다. 선지자들은 이게 족보가 없는 거예요. 왕은 족보가 있고 제사장은 족보가 있습니다. 왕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르호보암 아들 아비야, 아비야 아들 아사, 이렇게 다 대를 이어서 가잖아요. 제사장도 아론의 아들 누구누구, 아론의 몇 대손 이렇게, 에스라도 아론의 16대손 이렇게 쭉 제사장 족보가 있고 왕도 족보가 있습니다. 그건 제도적인 직분이란 거죠. 그 직분을 물려가면서 나라를 통치하고 또 성전에서의 종교적인 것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이나 왕이나 이 제도적인 직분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않을 때, 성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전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할 때, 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제대로 드러내지 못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이 아무나 부르시면 되는 거예요. 이건 족보가 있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가 선지자로서 아들이 선지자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미가도 그냥 하나님 불렀어요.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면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세례요한이 빈들에 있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할 말이 있어서 하시는 겁니다. 왜? 제도적인 직분이 제 기능을 감당하지 못할 때, 그리고 하나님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는데 주로 책망이 많고 또 위로의 말씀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편으로는 책망하는 거죠. 그거는 잘 못하니까. 그럼 위로하는 거는, 꾸지람하는 거는 뭐 그냥 벌 주고 싶어서 혼내주는 걸로 끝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낸 것은 단순히 혼내주고 싶은 게 아니고 정신 차리면 된다. 지금이라도 돌아와라. 그렇게 너무 낙심하지 않도록. 그래서 항상 선지자는 책망과 위로를 같이 하고, 이사야 선지자 같은 경우는 아주 분명히 보입니다. 책망의 말씀과 위로의 말씀이 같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이제 책망하는 말씀 먼저 시작합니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묵시라고 하는 것은 계시를 묵시라고 합니다. 요한 계시록을 옛날에는 요한 묵시록 그렇게 했습니다. 묵시라고 하는 것은 뭐 그냥 말 그대로 묵자는, 그러니까 뭐 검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언의 내용이 캄캄하다는 거예요. 어두운 그 어두운 칼라가 있는 거죠. 심판이라든지 장래 뭐 이런 것에 대한 거니까, 전쟁이라든지 기근이라든지 그런 거니까 묵시라 그렇게 하고, 그냥 원래 뜻은 계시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라. 그래서 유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사마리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고 예루살렘은 남왕국 유다의 수도입니다. 그 말은 뭐 수도에 평양과 서울에만 예언하는 게 아닙니다. 서울에 예언한다는 말은 남한 전체에 대해서 예언이고, 평양에 대해서 예언한다는 말은 북한 전체에 대해서 예언하는 뜻입니다. 대유법이죠. 우리나라를 뭐 금수강산이란다든지 뭐 그런 삼천리를 한다. 우리나라 꼭 삼천리 넘어도 우리나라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하는 것은 평양과 서울에 관한 예언이라. 그 말은 남북한 전체에 관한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선지자는 남왕국 사람이고 나라는 갈라졌지만 남왕국이나 북왕국이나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말씀이 있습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백성들이 들으란 말은 이해되죠? 백성들이 들어라. 사람이 들어야 되니까. 땅과 거기 있는 모든 것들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짐승도 듣고 땅에 있는 모든 만물들이 다 들으라 그 말이죠. 왜? 하나님이 사람만 통치하는 분이 아닙니다. 땅과 짐승과 모든 것을 통치하는 분입니다. 사람 잘못 만나서 짐승도 고통하고 땅도 고통하고, 지금 그 환경재앙이라 할 때 인류가 무슨 이렇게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고 해서, 그죠? 화석연료를 많이 써서 무슨 기후가 올라간다 뭐 그런 말도 막 하잖아요. 뭐 그게 얼마나 과학적으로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경의 가르침은 사람이 잘못해서 만물이 고통한다. 아담 하와가 잘못해서 피조물이 고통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단순히 사람만 아니고 이 세상에, 온 세상 전체에 임하기 때문에 같이 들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라. 하나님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어디서? 성전에서 말합니다. 왜? 성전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 성전에서 말하겠다는 거죠. 내가 성전에 와서 내 말을 들어라. 여기까지 아주 좋은 점이에요. 하나님이 성전에서 말씀하시니까 우리 성전에 와서 들으면 됩니다. 그래서 성전에 나가는 것이죠. 그 뒤에 가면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지 않고 나와버립니다. 왜? 성전에서 아무리 말해도 안 들으니까. 혼자 말하는 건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성전을 찾지 않고 성전에 가도 하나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성전에서 말씀하시죠. 그러면 성전에 있는 사람들이 쫓아내죠. 너 누구한테 라이센스를 받아서 여기서 너냐? 누가 너보고 여기서 가르치라 했느냐? 그럼 예수님이 그냥 그래, 빈들로 그냥 사람들이 모이는 시장으로 딴 데 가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더 이상 안 들으니까. 성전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성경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경 안 보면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전쟁을 통해서, 난리를 통해서 헉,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가? 그렇게 보도록 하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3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물론 하나님의 처소가 하늘에 있지만 이 땅에서의 처소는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성전에서 말하는데 안 들으니까 그래? 나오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말로 안 하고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어떻게 합니까? 땅의 높은 곳을 밟아버립니다. 산이겠죠. 산을 밟으면 구약에 보면 그런 표현이 많아요. 산이 낮춰질 것, 높은 산과 언덕이 낮아질 것이다. 교만해 보인다는 거죠. 하나님이 무슨 산에 무슨 원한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이에요. 높이 솟은 산을 팍 밟아버렸습니다. 낮은 땅을 높이고 높은 걸 밟습니다. 높아져서 교만한 것들, 낮은 가운데 고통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올려주시고, 이게 공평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하나님 보실 때. 이게 좀 심한 게 아니냐. 힘있고 강한 자들은 자기 멋대로 교만하고 높아지고, 힘없고 억울한 사람들은 아무도 돌봐준 사람이 없다. 그래서 이사야서에도 높은 산과 언덕이 낮아질 것이다. 골짜기가 메워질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강림하시니까 땅의 높은 곳을 밟아버렸습니다. 그 아래 산들이 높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밀초 알죠? 밀초는 벌집, 그게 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벌의 집, 그걸 가지고 얘는 초를 만들었어요. 요즘은 또 따로 파라핀 따로 화학적으로 만드는데 옛날에는 벌집을, 오늘날도 그걸로 만든 것은 화학 성분이 덜 들고 자연 성분이기 때문에 밀초를 태우면 다른 초보다 심신에 좋다, 뭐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캐톨릭에서는 초를 바칠 때 제일 고급 초가 밀초를 가지고 이제 성당에서 이렇게 바치는 그런 걸 합니다. 어쨌든 밀초가 불 앞에서 녹는 것처럼 물이 산비탈에서 쏟아지는 것처럼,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가면 확 쏟아지죠. 하나님 밟아버리니까 그렇게 될 것이다. 왜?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으며. 뭐 야곱 이스라엘 다 같은 말이죠. 야곱이 이스라엘이니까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마리아가 북왕국의 수도인데 죄를 더 많이 지었다는 거죠. 예나 지금이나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더 죄도 많이 짓는 도시화가 되니까 죄를 짓죠. 뭐 시골에 있는 사람들은 뭐 물론 그 사람들이 다 착하다는 건 아니에요. 시골에서 죄를 짓지만 뭐 죄 질 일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도시가 모이고 돈이 모이고 사람이 모이니 거기는 범죄와 별의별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북왕국의 수도였던 사마리아에는 죄가 가득하고 남왕국의 수도였던 예루살렘이 죄가 가득하다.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뭐 역본에 따라서는 유다의 죄가 무엇이냐고 하더니 산당, 유다는 성전이 있는데 왜 성전에 산당이라 했습니까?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산당에 가서 사는데 예루살렘은 마치 하나님의 도성이 아니고 우상의 도성처럼 그렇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슬픈 이야기죠. 중심지가 썩었다. 그 안에서부터 썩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이 말은 뭐냐? 사람이 못 사는 곳이다. 폐허, 무더기라는 것을 영어로는 루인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 유럽이나 이쪽엔 돌 문화거든요. 무슨 건축물 돌로 많이 지으니까 세월이 가도 그게 남아 있어요. 기둥이 남아 있기도 하고 벽이 남아 있기도 하고, 뭐 500년, 1000년 된 성당들이 벽만 남아 있기도 하고, 그죠? 그대로 두더라고요. 그런 유적지로, 폐허로. 그래 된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 우리가 야, 옛날에 여기서 예배당이 있어서 예배를 드렸구나. 여기 성벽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사람이 살았겠구나. 지금은 아무도 안 사는 곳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는 게 아니고 죄를 짓고 범죄하니까 싹 흩어버려가지고 돌무더기만 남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같이 농사 짓는 땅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사람 사는 집에서 집터가 농사 짓는 땅이 되도록 하겠다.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다. 돌로 지은 집들이니까 그냥 확 그냥 골짜기에다 메운다는 거죠. 그리고 기초가 다 드러나도록, 위에 건 다 무너졌으니까 기초가 드러나죠. 제일 밑에 기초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무너뜨린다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왜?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러니까 이 여러분 그 유적지에 로마든지 뭐 유럽 유적지 가보면 결국 한참 가다 보면 뭐가 있느냐? 신전이 있어요. 신전. 그 우상을, 하나님 말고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은 그런 거 만들지 마라 했거든. 하나님은 뭐 눈에 보이는 형상을 만들지 마라 했는데 꼭 그냥 만들어 놓고.
그죠? 그래가지고 큰 건물 짓고 거기다가 뭐 신상을 만드는. 하나님 우상을 다 부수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 기생의 값이란 말은 뭐냐면은 불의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짓을 해서 돈을 번 것이죠. 그래 뭐 누가 무슨 호스테스였다 뭐였다 그게 뭐 말입니까? 떳떳하지 못한 일을 했다는 거죠. 도덕적으로 떳떳하지 못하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일을 하면서 돈을 끌어 모았다는 거죠. 그럼 세상 그렇게 합니다. 개같이 벌어라. 개같이 벌어서 정성같이 써라. 뭐 돈 버는데 무슨 도덕이 어디 있느냐. 돈만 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벌어야 된다. 그 세상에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돈은 안 좋아한다. 돈이 같지 않다는 거죠. 수고하고 땀을 흘려서 정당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면서 그렇게 번 돈하고 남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면서 혹은 부도덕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를 지으면서 기생이 몸을 팔아서 그렇게 돈을 벌고 치부하는 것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생의 값으로 모은 것을 내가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게 하겠다. 8절 이러므로 내가, 이것은 선지자 미가를 말합니다. 미가 그 이야기를 듣고는 깜짝 놀라서 애통하며 애곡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소리를 들으니까 견딜 수가 없어서 울기 시작합니다. 애통하고 애곡하며 들깨같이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타조같이 애통하리라. 저는 타조의 우는 소리를 들어보지 못했는데 아마 타조 우는 소리가 구슬픈 것 같습니다. 타조가 우는 소리죠. 애통하고 들개가 우는 것처럼 애통하고 그렇게 한다. 왜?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습니다. 선지자는 선견자라 해서 미리 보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장래일을 보여주니까 보니까 너무 슬픈 거죠. 뭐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뒤에 계속해서 같은 이야기입니다. 가드, 뭐 사빌, 뭐 이거 이제 워드 플레이라 그래서 그 지역의 특성이라든지 그걸 따라서 예를 들어서 서울을 영어로는 뭐 소울 영혼이죠. 그러면 영어식으로 말하면 서울 사람들아 네 영혼까지 다 황폐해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죠? 대구 사람들은 너 입이 큰 모양인데 너 입이 그냥 박살이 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런 표현입니다. 뒤에 거는 히브리어를 보면 다 그런 뜻입니다. 예루살렘 샬롬 무슨 평안이 있느냐, 전쟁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 하나님 심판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라고 하는 거죠.
심판이 눈앞에 왔다. 임박하다. 심판이 극렬하다. 심판이 확실하다. 왜? 하나님 나섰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전을 찾아가서 잘못했다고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성전에서 나오시기 전에, 성전에 계실 때 찾아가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안 그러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런 허물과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제가 이제부터는 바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저는 오늘